친일구구 친구들아, 너네 그거 아니? 저기 잠실 주공아파트 5단지라고 서울에서 은마아파트 다음으로 유명한 어마어마한 썩다리 아파트 단지가 하나 있는데, 이게 정말 말도 못하게 거지 같은 아파트야. 단지 유명한 은마아파트에 가려져 있었을 뿐 무슨 귀곡산장 마냥 당장 내일이라도 무너질 것처럼 생긴 아파트란 말이지. 이걸 서울시에서 그동안 절대로 재건축을 못하게 틀어막았었던 거야. 옆에 잠실 주공 1단지, 2단지, 3단지가 리센츠, 엘스, 트리지움으로 다 재건축된 지도 벌써 15년이 넘게 흘렀는데 이 5단지만 지금까지 죽어라고 안 해줬어. 죽어라고. 여기 사는 거주민들은 이 썩은 아파트에서 지난 고박원순 시장 시절 내내 서울시와 싸우면서 정말 징글징글하게 낡은 아파트에서 개고생을 하면서 살았었지. 한 번은 이 아파트 주민들이 박원순아 같이 죽자 이러면서 시뻘건 플랜카드까지 내걸었었는데, 근데 박원순이 진짜로 죽어버리니까 얼른 플랜카드 둘둘 말아버리는 이런 일도 있었음. 아무튼 참 유명한 잠실의 흉물단지 주공아파트 5단지, 이 썩은 아파트가 드디어 오세훈 시대를 맞아서 이제 재건축을 하게 됐어. 와 축하합니다. 잠실만 가면 보이는 저 후줄그레한 거대한 콘크리트 덩어리, 잠실대교에 바로 붙어있는 이 더러웠던 흉물이 드디어 50층짜리 어마어마하게 멋진 새 아파트로 바뀌게 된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질문. 이렇게 더러운 낡은 아파트가 멋진 새 아파트로 바뀌는 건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뭐야, 이게 질문이야? 아, 당연히 좋은 거지. 초딩 내 아들도 1초 만에 대답할 수 있는 너무 쉬운 문제잖아. 과거에 수천 년간 살았던 인류들 포함해서 현재 지구상에 살고 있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다 이런 질문을 하면 새 아파트로 바뀌는 건 다 좋은 거라고 대답을 할 거야. 다 쓰러져가는 낡은 집이 최신의 좋은 집으로 바뀌는 건 좋은 거 맞잖아. 여기서 도대체 이견이 어디 있고 생각할 거리가 어디 있어? 두꺼비도 바로 대답하겠다. 나 한 집 싫어. 새 집 안 줄래. 그래서 내 생각도 똑같아. 나도 좋아. 내가 가지고 있는 아파트도 아닌데 내가 다 좋음. 맨날 잠실 지나가면서 이 주공아파트 5단지를 보는 것 자체가 눈알 테러였거든. 하, 그래서 이제 좀 살겠다 싶은데, 근데 정말 신기한 게 우리 같은 정상인들과 정반대인 사람들, 더러운 낡은 아파트가 멋진 새 아파트로 바뀌는 게 나쁘다고 말하는 사람들, 이 딱 예외인 부류들이 있어. 오늘은 이 굉장히 특이한 요 부류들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 바로 이 인간들이 어떤 부류냐 하면, 그래, 자칭 자기가 무슨 사회주의자라고 말하는 바로 이 공산주의자들. 이 공산주의자들은 새 아파트를 싫어한다니까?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본인의 아파트가 아닌 남의 아파트가 새 아파트로 변하는 걸 싫어한다고 봐야겠지. 아, 진짜라니까. 이거 봐. 어떤 KBS 기자 같은데 죽은 고박원순이랑 굉장히 비슷한 경제관을 가지고 있으신 듯 아주 희한한 글을 페북에다가 써놨더라고. 김원장? 이라는 이분인데, 그러고 보니까 한 십수년 전에 내가 출퇴근하던 시절에 그때 황정민 아줌마가 진행하던 라디오 방송에 출연해서 매주 경제 소식을 전해주던 기자 같은데, 그때 무심코 끄떡거리면서 들었던 말들이 이런 얘기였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참 끔찍하네. 이분이 쓴 희한한 글 안에 한국인이 자신도 모르게 물드는 공산주의 심리가 그대로 다 들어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요거 한번 까본다. 자, 출발.
잠실 5단지 50층이 박수칠 일인가? <laughs> 아니, 시작부터 잘못됐잖아. 아이고, 당연히 박수칠 일이지. 박수를 치게 해줄 테니. 내 집이 아니더라도 한강변의 스카이라인이 아름다워지고 쓰레기같이 낡은 모습이 사라지면서 도시가 번듯해지는 건 이거 박수칠 일 아니냐? 이분한테는 도시가 후질수록 박수칠 일이고 도시가 번듯해질수록 욕할 일인 듯. 아프리카 허허벌판 보면 와 이거지 막 박수치고, 엄청나게 높은 빽빽한 빌딩들을 보면 아 저게 뭡니까 화내고, 왜 이러는 걸까요? 내가 항상 그러잖아. 공산주의자들은 세상을 거꾸로 본다고. 뭐가 깨끗하고 좋아지면 화를 내고, 뭐가 더럽고 후지면 좋아하고 막 박수치고, 낡고 더러운 가방이랑 구두 보면 막 감동하고 좋아 죽는 굉장히 이상한 변태스러운 심리가 시작부터 드러나고 있어. 종이 상향되어 50층까지 올라간다. 4,000가구가 6,800가구가 된다. 막대한 이익이 예상된다. 이 세 가지 요소에서 화를 내야 할 부분이 어디 있는 거지? 그럼 종이 하향돼서 10층 이하로 막 깎이고 4,000가구가 2,000가구로 줄고 막대한 손해가 나버리면 그럼 좋은 거야? 도대체 뭘 얘기하고 싶은 걸까? 1. 만약 서울시장이 5단지 조합원 3,000명을 잠실 새내역에 줄을 세운 뒤 각각 1억씩 나눠준다면 어떨까? 띠용. 아, 그러니까 이번 재건축이 서울시장이 주민들을 쭉 세워놓고 한 명당 1억씩 나눠준 셈이다. 뭐 이런 거네. 너는 1억 못 받았지? 저 사람들은 받았대요. 자, 분노하라. 가서 뺏자. 뭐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종상향을 누구는 허락해주고 누구는 허락 안 해준 거. 이게 문제다. 요 말이 나오는데 어? 이 말은 나도 공감이네. 근데 이분과 나의 공감 포인트가 다름. 나 같은 경우는 왜 자기 땅에 자기가 뭘 짓는데 이걸 가지고 공무원 나부랭이가 허락을 해주고 안 해주고 뭐 이렇게 갑질을 하게 돼 있지? 그것도 주공 5단지 아파트처럼 엄청나게 낡고 흉물스러운 건 그 주인들이 스스로 판단해서 스스로 뭐든지 빨리 지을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나는 이 부분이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이분의 경우는 왜 허락을 해주지? 이게 문제인 듯. 남의 재산을 공무원이 나서서 막 맘대로 못하게 막고 허락도 안 해주고 막 갑질을 해야지. 왜 잠실주공 5단지를 갖다가 허락을 해준 거냐. 얼른 다 못하게 막아라. 그래서 이분은 이 부분이 문제라고 생각하시는 거야. 자유인과 공산주의자는 뇌구조 자체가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지. 2. 아파트 공급이 늘어나면 주민수가 늘어나고 그럼 주변 교통은 물론 학교, 뭐 모든 인프라가 그만큼 계획을 초과하게 된다. 그래서 마을이 그만큼 과밀해진다. 아, 또 뭐가 문제야, 또 뭐가. 이게 그냥 매우 정상적인 도시의 상황 아니야? 그럼 이 사람이 생각하는 도시는 도대체 뭘까? 고박원순처럼 뭐 벼 심고 꿀벌 키우고 뭐든지 그대로 썩게 놔두면서 손도 안 대고 거기다 다 쓰러져가는 집에다가 벽화 낙서하고 뭐 재생지 같이 막 재생하는 그런 도시를 꿈꾸시나? 도시가 당초 계획을 초과해서 발전하게 되면 그냥 당초 계획이 틀렸던 거예요. 이제부터 계획 다시 짜면 돼. 그놈의 당초 계획이 뭐길래 도대체 거기다 다 맞춰야 될 이유가 뭐냐고. 도시는 원래 과밀한 게 도시예요. 과밀 안 하면 도시가 아니지. 그러고 보니까 갑자기 도시를 또 마을이라고 하면서 마을이 과밀해지면 안 돼. 오손도손 이웃끼리 뚝뚝 떨어져서 나지막한 집 지어놓고 풀이나 심는 뭐 시골 마을 마냥 뭐 자꾸 과밀하고 발전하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몰고 가는 이상한 심리.
종상향으로 인한 이익은 사유화되고 그로 인한 기회비용은 사회화되는 것이다. 부동산 담당 기자들은 왜 이런 이야기를 안 하는가? 사익은 나쁘고 공익이 좋다는 전형적인 공산주의자들의 심리. 근데 이런 재건축 진행하면 다 기부채납 받아서 도로도 넓히고 나무도 심고 공원 상가도 막 만들지 않나? 그리고 공산주의 국가도 아닌 이 대한민국에서 이익이 사유화가 안 되면 큰일 나는 거 아니야? 뭐 이거 공산국가 하자는 거야 뭐야? 이익이 각각 사유화가 돼야 국민들이 나서서 뭐든지 열심히 하던지 하지. 그럼 이익 다 뺏어서 다 환원하고 공공화 시켜버리면 그럼 재건축은 왜 해? 니마 공산주의자가 별게 아니에요. 사익보다는 공익을 더 좋아하고 모든 이익 생산물들을 공공이 다 뺏어가고 공공으로 막 나누자, 이런 사람들이 공산주의자예요. 물론 이런 것들을 뺏어가는 공공의 대왕은 김정은 조선노동당처럼 어마어마한 사익을 또 누리게 되겠지. 이게 바로 공산주의가 주장하는 평등의 모순인데 이님들은 이걸 몰라. 3. 서울시장이 통 크게 해줬다. 이게 박수 칠 일인가? 이제라도 승인을 해줬으니까 박수 쳐줘야지. 뭐가 그렇게 배 아파서 죽으려고 하시노? 나이도 꽤 드신 공영방송의 경제 전문 기자라는 분이 그 나이에 뭐 하나 안 들고 계신가? 도대체 왜 이렇게 배 아파하시는 거야? 4. 이 단지는 지난 2018년보다 이번에 더 좋은 조건으로 승인이 나게 됐다. 이게 공정한가? 아니 여기서 공정이 왜 나오지? 그 님의 공정이 뭐예요? 집 짓는데 공정 불공정이 뭐야? 그렇게 안 공정하면 그럼 뭐가 공정해? 허가 끝까지 안 해주고 더 썩히고 아파트 우르르 무너뜨려 버리면 뭐 이게 더 공정한 거야? 남의 재산에 대해서 엉뚱한 사람들이 나서서 막 맘대로 행사하지 말라고 방해하고 훈수 두고 공무원 나와서 갑질하고 자기 재산처럼 지들 멋대로 막 정하고 이런 상황이야말로 진짜 불공정의 끝인 것 같은데? 5. 집값이 속절없이 오르면서 공급론이 절대선이 됐다. 그게 뭐 정작 그동안 집값을 속절없이 올린 놈한테는 뭐라고 한마디도 안 하시고 그렇게 됐으니까 공급이라도 늘리자는 사람들한테 막 이런 식으로 절대선이라고 막 비아냥거리시고, 이번 정부도 이제 두 손 들었다, 앞으로 은마 조합원들의 승리도 눈앞에 있다, 더 이상 못 버틴다, 어쩌고 저쩌고. 아니 두 손을 들기는 뭘 들어. 이분은 경제기자라는 사람이 돈이 오가는 경제 얘기를 무슨 선악의 전쟁 대결처럼 말함. 결국 사사로운 민간의 이익한테 정의로운 공공이익을 책임져야 할 정부가 항복을 해버리고 말았다. 우우우. 이제부터 저 못된 은마아파트 조합원들한테도 우리 정부는 아마 패배하게 될 거다. 우우우. 이거 지금 뭐 하는 건데? 그저 수요와 공급으로 결정되는 집값이라는 것엔 아무런 선악의 감정도 니네 편 내 편 같은 것도 없는 거예요. 싸울 일도 없어요. 그냥 돈이 그런 거고 시장이 그런 거예요. 지금도 인구의 절반이 사는 수도권은 더 과밀해지고 빽빽해질 것이다. 그렇게 아파트를 지으면 서울 강남에 살고 싶은 우리의 욕심이 해소될까? 자, 나왔어요. 인간의 욕심은 나쁜 거다. 인간의 욕망을 부정하고 수도권 지방이 다 똑같이 평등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아주 전형적인 위험한 저짝 인간들의 어긋난 심리. 니마, 아니 인간의 욕심을 왜 해소해야 하며 도대체 어떻게 해소한다는 거예요? 미안하지만 인간의 욕심이 해소되는 세상은 없어요. 인간의 욕심이야말로 인류를 발전시켜온 원동력이고 님도 지금 그걸 그대로 다 누리면서 살고 있잖아. 그래서 뭐 어떻게 해소할 건데? 서울을 막 거지꼴로 만들면 그러면 인간의 욕심이 해소되나? 본인도 아무 대책이 없으니까 계속 말도 안 되는 의문형만 던지고 있잖아.
6. 공급주의자의 주장을 들어줘도 어차피 집은 부족하다. 공급주의자? 공급주의자가 뭐예요? 공급의 주의자가 왜 붙지? 공급주의자도 무슨 저 공산주의자처럼 무슨 공급 이념에 사로잡힌 뭐 정치 세력들이야? 공산주의자들 특징이 바로 본인들이야말로 이상한 공산주의 이념에 사로잡혀서 사는 주제에 자꾸 남들한테 주의자, 주의자 거리면서 이상한 프레임을 씌움. 자본주의자? 이 세상에 그런 거 없어요. 아, 돈이 돈이지. 돈의 주의자가 어딨노? 신자유주의자? 그런 것도 없어. 인간의 본성과 시장의 흐름대로 그냥 사는 건 그냥 중력처럼 자연스러운 거예요. 여기에 주의자가 뭘 붙어? 뭐 중력주의자. 그러더니 이제는 무슨 공급주의자라니. 공급주의자가 뭐야? 나는 공급주의자인가? 그럼 그 공급주의의 창시자는 누구예요? 뭐 레미안토텔레스야? 자이크라테스야? 뭐야? 그리고 어차피 부족하니까 그냥 앞으로도 더 부족하게 틀어막으라는 주장은 또 뭐고? 그래, 님 말대로 어차피 요 정도 공급 는다고 집값이 잡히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도대체 시벌 집값을 왜 잡아야 되는데 문재앙이처럼 집값을 개쳐 올리는 정책이나 안 하면 그걸로 된 거 아니야? 이렇게 된 마당에 어떻게든 한 칸이라도 공급을 늘려서 주요 지역에 좋은 주택이 하나라도 많아지려는 노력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게 후손들을 위해서도 좋은 거지. 그럼 뭘 어째야 되는데? 그러면서 그 다음이 진짜 가관임. 뉴욕이나 샌프란시스코, 런던은 왜 우리처럼 시원하게 50층 이상씩 안 짓고 있나? 이렇게 공중권? 공중권을 마구마구 풀어주는 도시는 저기 동남아 방콕 같은 후진 도시들밖에 없다. 우리는 지금 선진국처럼 찍어 누르지를 않고 후진국처럼 막 풀어주고 앉아있어서 개탄스럽다. 이 도시는 우리만 살고 가는 땅이 아니다. 왜 맨하탄은 공중권을 제한하는지 우리 한번 잘 생각해보자 하면서 이 글은 끝. 와, 진짜 총체적 난국. 이분 뉴욕 맨하탄 안 가보셨나 보다. 뉴욕에 안 가본 사람만 있을 수 있는 글이네. 아니 기자님, 뉴욕이잖아요. 뉴욕, 뉴욕. 여기 뉴욕 사진 좀 보세요. 자, 눈 뜨고 좀 보라고. 아, 기자님 눈에는 뉴욕보다 서울이 더 높은 빌딩이 많고 훨씬 빽빽해 보이시나 보다. 뉴욕은 막 공중권이라는 게 보장될 정도로 빌딩들이 막 나지막하고 서울은 공중권이 막 없어질 정도로 막 방콕처럼 높고 그렇게 보이시는 거 맞죠? 네? 님아, 이게 1920년대 뉴욕이에요. 뉴욕은 100년 전에도 이미 서울보다 높은 건물들이 더 높게 막 올라가 있어요. 뉴욕은 높게 높게 짓다 짓다 이게 너무 빽빽하고 높아지니까 아, 이제야 우리가 좀 너무했나? 하고 지금부터라도 용적률을 좀 자제해봅시다 이러는 건데, 근데 이걸 지금 서울에 하자고? 서울같이 변변한 스카이라인 하나 없는 이 나지막한 도시에 여기다 뉴욕이랑 똑같이 뭘 하자는 거야 도대체 뭘. 공중권은 또 뭐예요? 뭐 아무데나 다 권권, 권리야. 생존권, 주거권, 뭐 생명권, 또 무슨 교복권, 뭐 생리대권에 이어서 이제는 공중권이래. 공중권. 뭐 공중에서 얍얍얍 참 대단들 하셔 진짜. 서울이 뉴욕 맨하탄처럼 용적률이 되려면 내 눈에는 100년? 한 200년도 더 걸릴 것 같은데.
자기 땅에 자기가 뭐 맘대로 짓지도 못하고 이걸 뭐 저 정부 공무원한테 허락이나 받아야 하는 세상을 꿈꾸는, 개인을 정부가 막 통제하는 게 옳다고 믿으시는 노예 경제 전문 기자님, 잠실주공 5단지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의 재산이 막 떡상하는 게 너무너무 배가 아프신 분, 님 말 중에 만든 건 딱 이거밖에 없어요. 이 땅은 우리만 살고 가는 땅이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더 개발하고 더 발전시켜서 더 멋진 집을 더 많이 지어서 후손들한테 좋은 주거 환경을 물려주는 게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이렇게 공산주의를 좋아하시는 기자님의 프사를 봤는데 어찌나 막 비행기 막 자유로우신지, 가방 하나 들고 어디 자유롭게 막 떠나는 이 느낌, 이 사진만큼은 정말 자유인 그 자체시네요. 기자님, 이 사진의 느낌처럼 제발 자유롭게 좀 삽시다. 나는 공산주의가 너무너무 싫어. 끝.